아, 어떻게 그런 심한 행동을. 아싸, 그리 보시게.
아, bottom이라니. 얘랑 같이 bottom이라니. 이건 싫어.
여, 아, 아,
<laughs> 아, 이건 아니야. 진짜로.
내가 해서 돌아오지.
너도 같이 캠할 거야. 나 욕하면. 난 모르겠다, 투보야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할 말 있니? 없을걸, 너는?
그렇게 나오시겠다.
이렇게 나올 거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어쩜 이럴 수가 있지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아, 이런 그 순간에 정전 났네.
정전이 났다고?
아, 그 순간에 정전이 났네.
너 진짜 정전으로 맞아볼래?
예? 혹시 당신이 한국의 제우스입니까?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BJ 바보임? 내가 바보다 그래. 내가 바보다 왜?
지송지송 정전나. <laughs>
개뻥치고 앉아있네 진짜. 넌 진짜 시간만 끝나봐.
아,
뭐하냐? 뭐하냐 도대체?
아, 나 정말.
네, 저 욕 안 쓰죠. 원래 욕 안 쓰죠. 12시만 지나봐라. 니네 단체로 내가 욕할 거니까
이렇게, 아, 뭐?
욕 안 할 거라고요. 안 할 거예요. 안 할 거예요.
뭐? 어?
<laughs>
현이 있어.
야, 이를 왜 안 쓰냐고.
뭔가 무슨 어? 어?
너 그거 코 고는 거 12시까지 골아라. 알겠냐? 너 그 코 고는 거 12시까지 골아. 알았지? 12시까지 못 걸기만 해. 너 그 코 고는 게 네 인생 살려주는 거야. 알겠냐? <laughs> 네 인생 살려주는 거라고 끝까지 골아라. <laughs> 무서워? 웃냐고. 저 아직 욕 안 했습니다만. 웃어?
파괴되었습니다.
웃음이 나와 지금? 난 너 때문에 강등당하게 생겼는데 웃음이 나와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지금 이 상황에 웃음이 나오냐고. 왜 그러십니까 저한테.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요. 제발 강등 아니길, 강등 아니길, 강등 아니길, 강등 아니길, 강등 아니길. 강등이면 진짜 내 멘탈은 <laughs> 어마어마하다. 강등이 아니길 바란다. 강등이 아니길 바란다. 강등이 아니길 바란다. 제발 강등이 아니길 바란다. 강등이 아니길 바란다. 야, 나 이거 보상 받아야 돼, 이번에. 아싸, 강등 아니다. 예. 너 샷건 쳤냐? 아싸, 강등 아니다. 샷건 쳤어, 지금?